안녕하세요. 위암과 자궁경부암을 동시에 진단받은 구해줘입니다. 오늘은 지인과 함께 녹즙 짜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제 친한 지인이 최근에 빈혈이 심해져 피검사에서도 철분 수치가 너무 낮고 어지러워서 녹즙을 마셔보기로 했거든요. 전 엔젤 녹즙기로 착즙을 하는데 제 지인도 엔젤 녹즙기를 중고로 구입했다고 짜는 법을 알려달라고 해서 일 대일 과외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녹즙과 빈혈이 무슨 관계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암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빈혈이 있어요. 그리고 녹즙에 들어가는 채소에 따라서 빈혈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케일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저도 빈혈과 기립성 저혈압이 심해서 많이 어지럽고 손톱 깨짐 증상이 있었는데 녹즙 마시고 나서부터 철분 수치도 정상이고 어지러움과 손톱 깨짐 증상이 없어졌거든요. 오늘 영상이 녹즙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녹즙 짜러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응. 지금 이게, 음, 이, 이게 톱날이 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동그랗게 돼 있는 거잖아.
물기 있어도 상관없어? 물기 이렇게. 어.
그러면은 동그랗게 돼 있는 애는 이 동그랗게 돼 있는 데다가 놓고 이렇게 되잖아.
그냥 넣기만 하면 돼?
음, 이게 맞물렸지. 이렇게 쌍기어.
아, 그래.
끝까지 집어넣어. 끝까지 집어넣고 얘는 어 이게 이게 된 거야.
아, 안 돌려도 돼? 된 거야.
그다음에 얘는 이렇게 열어, 열어주고,
자, 잠깐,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열어.
어, 열고, 어, 시원하게 열고, 이게 위로 올라갈 거야.
이렇게 열고.
그 다음에 그냥 닫아. 딱 닫고. 우리가 켜졌으니까.
어, 어, 이걸로 됐어.
이거는 그냥 이 넓은 부분이 앞으로 오게 그냥 이렇게
어, 넓은 부분 어디?
약간 좁고 넓지.
어, 어, 안, 안 껴지지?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왜 그 플라스통, 어, 여기 있네. 얘는 이렇게 이쪽으로 즙이 이렇게 나갈 거.
어.
그 다음에 얘는 찌꺼기가 나올 거.
어. 근데 여기서 넘치면 어떡해? 다 짜졌어.
정, 정지 눌러서 병에 부어야지. 잠깐 멈춰야 돼.
근데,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것도 물어보려고 했어. 이거 다 갈고 저기 만약에 한 줌 나왔어. 그러면은 안 섞여지잖아. 병에 담을 때.
그러니까는 짤 때 다섯 가지를 동시에 짜는 거야.
그렇게 자는 거야?
어, 섞어서.
아, 하나 다 하고 찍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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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또 비율 맞춰서 두 개면 거의 다 쓰는 거죠.
비율 맞춰야 돼. 비율 맞춰야 되고. 음, 시작, 스탑, 시작, 스탑 이것만 하면 되는데 이때 방망이가 필요해. 방망이 아까 어디 갔지?
아까 그,
아, 양배추도 길쭉하게.
아, 아, 길쭉하게 썰어? 너무 굵,
음, 이거 봐, 길잖아.
이 정도는
음, 그러니까
상추 안 썰었는데.
아, 상추는 그냥 쏙 들어가 봐봐. 이런 거, 상추 같은 건 썰 필요가 전혀 없지.
한 장씩만 놔야 돼, 언니?
음, 여기가 또 막혀, 많이 넣으면. 그래서
언니 이거는 뭐 나오는 거야 지금? 어디가 집이고 어디가 이게 찌꺼기야?
이게 찌꺼기인데 내 것도 그러더라고.
찌꺼.
맨 처음에는 이렇게 즙이 나오더라고, 여기다.
어, 그니까 왜 집이 나와 언니?
그 다음부터 안 나와.
아, 처음에는?
처음에만 이렇게, 이렇게. 어. 만약에 이게 막히잖아?
음.
막히면 아까 쇠 있지?
어. 어디가 막혀 막힐 때?
여기가 좀 걸렸다 싶으면 이 쇠로 살살살살 긁어내면 올라와.
아, 많이 넣으면 안 된다는 거지?
어, 아, 그렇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양배추가 조금 세. 그러면 어쨌든 이 다섯 가지를 골고루 넣는데, 원래는 케일하고 신선초가 좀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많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적당한 양으로.
골고루 넣어라. 어.
이렇게 잘게 쓸, 썰지 마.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잘게 썰지 마. 응. 이렇게 큰 대 있잖아. 그냥 쭉 빨려 들어가거든.
아, 당근도 그냥.
응, 당근도 누르긴 하는데 쑥 들어가니까 이런 대가 이, 이만큼씩도 그냥 쑥쑥 들어가.
어. 아, 그럼 몇 번만 잘라? 한 번만 잘라?
케일은 삼 등분.
두 번, 그러니까 써는 거는.
당근, 당근은 보통 이 등분.
음.
넓이도 더 넓어도 돼. 너무 얇아도 있잖아.
괜히 계산. 어.
오히려 휘어지고 세면은 그냥 일직선으로 이 힘으로 쫙 들어가거든.
아,
음.
이해 갔어.
아, 그러면은 이제 스탑.
어, 멈춰.
음. 스탑하고 그 혹시 유리병 이거 이거 스텐 깨끗한 거지?
어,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아, 뭐, 긴, 긴 걸로 해야 돼?
아니 아니. 이게 보면
어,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싹 둘러내서 얘를 유리병 이제 담을 거잖아.
어.
그럼 이게 뚝뚝 떨어진단 말이지. 그럼 이렇게 받쳐놓으라는 뜻이야.
아,
어, 시, 빼는 거 가르쳐 줄게.
어.
이게 켜져 있잖아.
음, 음.
이거를 어떻게 빼는지 모르지. 여기가 난장판이 될 수 있는데.
어, 아니, 그냥 일단 설명해주고.
이렇게 열어.
어,
스타트하면 얘가 돌아갈 거 아니야.
어,
아까 지금 뚜껑 뺐고
어.
이게 돌아가면서 이게 열려. 이렇게.
왜 돌아가면서 열려? 뭐, 지금 스탑했잖아.
다, 다, 다 했을 때, 뺄 때, 다 해서 뺐을 때 가르쳐 주는 거야.
다 했어.
이렇게 해서 빼서 세척하는 거라고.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스탑하고 그냥 빼.
다시
어,
되고 있나?
어,
이 상태에서 위에 뚜껑 뺀, 뺀 상태고 지금 정지돼 있는데 스타트를 누르면 이거, 이거 열었어.
어.
스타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빠져나와. 이게 어려울 거야. 나 이거 이렇게 해서 빼서, 안 그러면 내 힘으로 이거를 아, 안 나와.
음.
섬유질이 다 낑겨 있기 때문에.
스탑은 언제 눌러?
멈춰 있어. 이게 전- 전원 끄고 이제 씻으면 되는 거야. 다 한 다음에는.
지금 스탑 누르면 스타트 누르고 뺐잖아.
응. 응. 그 자동 꺼져.
그리고 아, 이거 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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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게 까졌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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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맞지?
어, 그 다음에 이거 끼워봐.
잠깐만.
응. 들어가고, 커버 씌우고, 커버 안 씌우면 상관은 없는데,
이거를 이거 아, 커버 꼭 씌워야지. 튀길 수도 있다.
튀길 수 있는 걸 막 튀어.
어. 이거를 언니 담는 거는
어, 그 모유팩.
이, 이거 뭐 이 뜯어?
응.
어디로 뜯어야 돼? 기억도 안 나.
그거 있잖아.
어, 기억도 안 나.
숟가락 하나만 갖고 와보자. 내 거랑 똑같은 거 샀구나.
어, 언니 보내주고 그냥 샀어.
이거 깨끗한 거잖아.
어.
거품 걷어내.
공기 들어가니까.
어, 거품이 나중에 꺼지면서 공간이 생겨버려.
아, 와, 디테일하다. 이거 하나하나 다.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만 가르쳐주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는 괜찮아?
이것만 알면 돼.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이 정도는 괜찮아. 거, 거품이 오히려 산소랑 녹즙이 그 직접 맞대는 거를 막아줘가지고
근데 이거 꽉 채워야 된다며. 안 그러면은
이건 점선까지.
이거는 유리병 그
더, 어, 넘쳐, 유리병은 꽉 채우는데 이거는 점선까지. 이거 점선까지만 해도 더하면은 넘쳐나.
공기 안. 음, 이게 딱 이백이잖아.
이게 이백 밀리리터거든.
어, 이건 꽉 안 해도 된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냉동하는 거는 여기 있잖아.
어,
날짜 써가지고 냉동하고 김, 담고 바로 김치 냉장고 보내고 담고 바로 김치 냉장고 보내고.
하나하나 이렇게만
한번 지금 이 타임 어디 갔지? 모유팩 더 없어?
있어 이렇게.
삼 일 동안 가, 그냥 마실 거는
어,
그냥 날짜 안 쓰고 그냥 김치 냉장고 담으면 되잖아.
어, 어, 맞아.
이 선, 어, 어차피 이렇게 되면 공기 잘 안 다. 근데 선보다 더 많이 나와보니까 위로 흘러 넘쳐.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하고 바로 김치 냉장고에 집어넣고 조금 시간 지나서 이렇게 저으면 꺼지면서 녹즙물 되거든.
오케이. 무슨 바로 이렇게 따자마자 물로 되지. 그 마시라 이거지.
지금 마시는데 아까 치커리 넣었잖아.
음,
맛봐봐.
먹어봐. 쓰다. 괜찮은 거야 이거?
나는 괜찮은데 본인이 쓰면 난 쓴 거 많이 먹어서 치커리 양을 좀 줄여.
아니, 그러니까 언니가 봤을 때 이거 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응, 괜찮은데?
이 정도면 순한 거야?
응, 보통.
그러니까 보통인 거야?
응, 응.
어, 아니 나는 그걸 몰라서 이게 쓴 건지 아닌
근데 이거를 많이 넣으면 맛이 어떻게 될지 장담을 못 하겠어.
반만 넣으려고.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이해갔어. 한번 해- 아니, 한번 다시 이거 잠깐만 언니.
응. 다시 여기 끼워놔. 응.
이렇게 놓고, 그치 언니? 이거 버려야 되지 중간중간에.
아, 이거 버리지 마.
왜?
이거를 뭐야?
어.
어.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꽉 차면 그때 하는데 만져봐봐. 촉촉하지?
어.
한 번 더 짜면 이백 밀리리터 나와, 다른 거.
진짜?
어, 그냥 버리긴 아깝잖아.
이것도?
그냥 이거 자체로 무슨 동그랑땡 만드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 어, 어, 근데 그렇게까지, 그렇게 할, 할 거 아니면 이것만 따로 맨 마지막에 한번 쫙 짜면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은 나오더라.
맞아. 계란찜도 하더라. 진짜 대박이다. 해야지.
아깝잖아.
어. 이렇게 개고생하는데.
정말 버리고 싶을 정도로 피곤한데, 안 돼, 한 잔이야.
어. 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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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언니 한번 해볼게.
이, 어, 한번 해봐.
다시
스타트.
이렇게 놓고.
야채 넣고.
이렇게 언니 이렇게.
다음에는 좀 크게, 크게, 방망이, 방망이를 누르면서 막 집어넣기만 하면 안 들어가.
어, 어. 이거 한 줄기.
음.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나중에 분리해서 씻는 거는 쉽잖아. 닦고 하는 거니까.
진짜 언니 세척하는 게 제일 쉬운데?
이, 그 여기 이 고만고만 묻는 것들만 칫솔질로 이렇게 해서 다.
여기서 물 대면 안 되잖아, 이거는.
음, 여기 물티슈로 막 닦아도 여기 물 들어갈 공간이 없어. 여기 전기 코드만 물 안 닿으면 돼.
음, 그치. 어디다, 그럼 언니 이거 들고 또 옮기고 이래, 맨날?
그냥, 아니, 난 그냥 이 바닥에 그냥 놔둬버려.
그치. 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무거워서 못 들고 다녀. 기계 망가지고 무겁고.
그치.
다음에는 네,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껍게, 아니 조금 약간만 더 두껍게, 길이는 괜찮아.
두 배. 어.
응.
오케이.
그 정도로, 아, 그, 해야 이게 이 길이 있잖아. 이렇게 이 길이 있잖아. 이 길이에 맞게.
두께는 좀 더 두껍고.
어, 좀 더 두꺼워도 돼. 양배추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면 돼.
길게 썰라는 거지?
음, 길게. 짤막짤막하면 본인이 힘들어.
어, 오케이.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음. 써는 것도 일이고.
써는 것도 힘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훌륭합니다.
언니, 언니 고마워. Thank you.